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토츠 이벤트 이제 십칠 일 점검 전까지 이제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부터는 토츠 이벤트가 끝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플레이센터 들어오시면은 이십삼 토츠라고 해가지고 이제 삼 일, 삼 일 남았다고 뜨죠. 팔월 십칠일 이제 점검 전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김민재 선수하고 어, 손흥민 선수를 얻어건데 삼 일 안에 이제 열심히 또 찾으시면 네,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삼 일 남았고 아마 이 토츠 이벤트가 끝이 나고 하면은 토츠 시세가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도 지금 토츠를 좀 몇 명 데리고 있는데 그 토츠들이 나중에 그래도 또 가격이 또다시 오를 가능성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토츠 이벤트는 십칠 일 점검 전까지만 나오고 그 뒤로는 없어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